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안라입니다. 오늘은 가평에 있는 카페를 가고 있는데요. 평소에 계속 근교만 돌아다녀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가평까지는 가볼만 하겠다 싶어서 집에서 대충 챙겨서 나왔습니다. 집에서 가평 카페까지의 거리는 약 팔십칠 킬로미터 정도 찍혔고요. 지금은 보시다시피 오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. 오늘 잡아둔 약속도 딱히 없고 제가 남들보다 속도를 많이 내는 편이 아니라서 아무도 안 부르고 혼자 나왔어요. 오늘 또 날씨가 생각보다 흐리거든요. 근데 또 비 소식은 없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가평까지는 저한테 나름 장거리죠. 뭐지? 얼굴에 벌레인지 흙인지 엄청 튀었는데? 에? 벌레네? 아마 저는 팔당대교 건너갈 것 같아요. 차 조심하고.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네. 저도 자전거를 잠깐 탔었는데 친구 따라서 바이크가 있으니까 딱히 안 타게 되네. 안녕. 아, 이쁘다. 저희 동네에는 되게 흐렸거든요. 근데 여기는 엄청 맑네. 지금 가는 카페는 그냥 잠깐 알아보고 출발하는 거거든요. 뭐 가봤자 솔직히 풍경 감상밖에 할 게 없을 것 같아서 뷰 좋은 곳으로 알아보다가 가평에 하나 있더라고요. 거리도 괜찮은 것 같고.
근데 그 카페가 십팔 시에 주문 마감이거든요. 지금이 십육 시 반인데 딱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아슬아슬하게 마감 시간에 도착할 것 같아요. 혼자 다니면 좋은 점이 저는 약간 달리는 주행 스타일이 막 그렇게 쏘는 편이 아니라서 단체로 다니면 사람들이랑 맞춰야 하는데 혼자 다니면 그런 게 필요 없으니까 낭낭하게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요새 바이크도 많이 안 타고 타도 멀리 안 다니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그냥 갑자기 떠오른 곳이 가평 정도였어요. 그래서 집에 가만히 있다가 아무 생각 없이 나왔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좋아서 나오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혼자라서 사실은 조금 쓸쓸하긴 한데 그래도 뭐 가끔은 혼자 다니는 것도 좋잖아요. 저게 무슨 다리지? 저게 팔당대교인가? 아까 내가 지나온? 우와, 여기다가 오토바이 세우고 사진 찍고 싶다. 안 되겠지? 뚜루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
왜 자꾸 너만 생각나. 다른 사람 못 만나 원하지 않아.
어디다 세울까? 여기?
사랑하는지도 미워하는지도 구분이 안 가. 매일 헷갈려 아직도. I don't know why I feel bad. 내가 뭔데 눈앞에 아른거려. 그놈과 팔짱 거며 이건 경우가 아니지. 장난쳐 누구 놀려. 어머 앵간히 좀 해라. 거리에서 어, 왜 넌 행복하고 난 불행해야 하는 건데 대체 네가 뭔데.
헐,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네.
Baby, I know it's too late.
안돼, 안되겠다.
거리마다 애써 찾아다니며 걔네 요즘 안 좋던데라.
감사합니다.
녹화를 오래 하려면은 배터리를 갈아야 돼. 다시 출발해볼까요? 노래 틀고.
길로 자고 찌질해. 난 원래 찌질해. 몰랐어 너도 마찬가지야. 나쁜 기집애. 내가 더 잘할게. 한 번만 더 줄래? 귀찮게 안 할게. 제발 돌아와 줄래? Baby, hate you.
야밀터널. 터널. 어, 깜빡이 켜신 거 길 비켜주신 거겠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 알식스 비상등 켜기 어려운데도 켜드렸어요. <laughs>
너를 새롭게 또 비유해줄래. 너의 마음대로 내가 다 맞춰줄게. 너가 생각하는 대로 다 이뤄줄게.
한 대 더 비켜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너무 뒤에서 부담을 줬나? 길이 예쁘니까 괜히 기분이 더 좋네. 확실히 저는 속도 내는 것보다 이렇게 경치 구경하면서 낭낭하게 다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나중에 좀 사람들 모아가지고 바이크 타고 계곡바리도 한번 가고 싶어요. 바이크 타고 계곡 간 다음에 실컷 놀고 옷 다 안 말린 상태로 그냥 타고 집 가는 거예요. <laughs> 한 팔월쯤에는 그냥 걷기만 해도 마르지 않을까요? 타기만 해도. 앞에 차도 되게 안전운전 하시는구만. 비켜주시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내가 너무 답답해 보이셨나봐. 와, 예쁘다. 오늘 되게 공기가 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계속 목이 칼칼해서 보니까 미세먼지가 최악이었거든요. 확실히 목이 칼칼한 데는 이유가 있어. 오늘은 목이 안 칼칼한 거 보니까 미세먼지가 없는 것 같아요.
와, 좋다. 오, 예쁘다. 여기가 그쪽인가? 좀만 더 가면 쁘띠프랑스 나오는? 아닌가? 트레봉이라는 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마지막에 영상이 꺼져가지고. 음, 예쁘네. 엄청 예쁘네. 아, 일단 왔긴 <laughs> 왔는데 또 복귀를 해야 하니까 슬슬 또 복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카페가 십팔 시 반까지 운영한다고 해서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음료만 다 마시고 슬슬 출발해볼게요. 뷰는 진짜 좋다. 사람도 없으니까. 음... 나중에 친구들이랑 또 와야겠다. 이제 카페에서 집으로 다시 복귀해보려고 합니다. 카페 마감 시간이 다 돼서 이제 나가봐야 돼요. 으짜짜짜. 고프로 배터리도 얼마 안 남아서 아마 가다가 꺼질 것 같아요. 그 전까지만 녹화해보고 음, 무복하겠습니다. 안전하게 복귀해볼게요.